국산 5등급 암말들의 1300m 경주 서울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10번 실버퍼지가 다소 늦었고 안쪽 4번 아치러너와 3번 태평무 두 마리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 왈체 여왕까지 5마리 한대 뭉쳐있고 3번 태평무도 안쪽 자리 공략해 나서는 가운데 직선주로 승부해서 11번 천마평정과 이동하 기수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11번 천마평정 선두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안쪽 8번 왈체 여왕과 바깥쪽 4번 아치러너의 추격이 돋보입니다. 8번 왈체 여왕과 11번 천마평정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지면서 안쪽에 8번 왈체 여왕 유승완 기수 500승 사냥에 나섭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힘을리는 11번 천마평정이 만만치 않고 바깥쪽 4번 아치러너도 이현준 기수와 함께 치고 납니다. 4번 아치러너가 이번 경주 안쪽 8번 왈체 여왕을 위협했습니다만 8번 왈체 여왕이 버텨내면서 유승완 기수의 500승을 이뤄냅니다.
아유, 수고했어, 수고했어.
2점입니다. 5경주 2번 서머파티, 10번 실버파지, 아치러너가 2점입니다.
내가 300승하고 나 1승 또 생쇼가 해주고. 감사합니다. 의미가 있구만. 아, 근데 생각보다 안 뛴다.
오히려 제 주위 분들이 더 신경 써주셔서 그랬는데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는 막 크게 막 걱정하고 또 기대하거나 그런 건 없었고요. 그냥 항상 이제 도와주신 분들이 많으니까 좀 믿고 그냥 열심히 하면은 오는 숫자라 보고 그냥 계속 최선을 다해서 계속 노력하다 보니까 500승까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돌아보니까 참 많은 일도 있었고 이제 너무 감사하고 이제 내가 500승을 할 수 있는 기수가 맞나 싶기도 하고 참 너무 좀 감회가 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저번 주에 이제 499승 하고 이제 이번 주 바로 했는데 그거보다 이제 1경주에 이제 <laughs> 좀 많은 기대를 해주셨고 이제 그때 500승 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말이 좀 너무 안 뛰어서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아 이대로 이제 아웃수라는 게 걸리나 싶어서 좀 걱정도 했는데 그래도 또 의미 있게 이제 가장 또 많이 도와주시는 마방 또 그런 또 하다 보니까 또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말이 굉장히 천방지축이에요. 이제 조교할 때도 굉장히 힘들고 까다롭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밥도 잘 안 먹어요. 또 마방에서. 그래서 굉장히 이제 조교해도 조심스러운데 이제 거기만 최대한 잘 맞춰주고 해주면은 자기 걸음은 어느 정도 띄워주는 말이라서 보고 있습니다. 재미없으시겠지만 매년 하는 얘기가 이제 일단 다치지 않고 그냥 제자리에서 이제 꾸준히 해서 이제 실망하는 모습 안 보여드리게 최선을 다하고 꾸준히 하는 게 제 항상 목표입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계속 꾸준한 응원 부탁드립니다.